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지킴이 매력가이입니다. 혹시 어젯밤에도 뒤척이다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셨나요? 나이 들면 잠이 없어진다는 말 그냥 참고 넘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잠이 안 온다고 수면제부터 찾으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육십 대 이상이 수면제를 장기 복용하면 치매 발병 위험이 오십 퍼센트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약 없이도 푹 잘 수 있는 방법 정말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돈 한 푼 안 들고 딱 베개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자세만 따라하시면 거짓말처럼 삼 분 만에 스르르 잠들게 되실 겁니다. 우리가 잠을 못 자는 진짜 이유는 몸의 긴장 때문입니다. 특히 오십 대가 넘어가면 척추관 협착증이나 허리 통증 때문에 똑바로 누우면 허리가 붕 뜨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 몸은 허리를 보호하려고 밤새 근육에 힘을 줍니다. 몸이 긴장하고 있으니 뇌는 아직 잘 때가 아니구나라고 착각해서 잠을 깨우는 거죠. 이 긴장을 풀어주는 기적의 자세 두 가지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무릎 베개 자세입니다. 평소처럼 천장을 보고 누우시되 무릎 밑에 푹신한 베개를 하나 받쳐보세요. 이렇게 하면 붕 떠있던 허리가 바닥에 착 붙으면서 척추가 가장 편안한 S자 곡선을 찾게 됩니다. 허리 근육이 이제 쉬어도 되는구나 하고 이완되면서 뇌로 가는 수면 신호가 켜집니다. 두 번째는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을 위한 끼우기 자세입니다. 옆으로 누울 때 다리 사이 무릎 쪽에 베개를 하나 끼워주세요. 베개 없이 그냥 옆으로 누우면 위쪽 다리가 아래로 쏠리면서 골반이 비틀립니다. 이게 통증과 불면증의 원인이죠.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면 골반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어 공기 통로가 확보되고 코골이까지 줄어듭니다. 오늘 밤 당장 집에 있는 베개를 활용해보세요. 무릎 밑에 받치거나 다리 사이에 끼우거나 이 작은 차이 하나가 여러분의 아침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은 부디 뒤척이지 말고 꿀잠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매력가이였습니다.